안녕하세요. 저는 유신학원 재정반 문과학생 이민아입니다. 저는 대구에 있는 재수학원을 찾다가 유신학원을 찾게 됐는데 다른 재수학원보다도 유신학원의 시스템과 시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유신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수업을 뽑기 어려울 정도로 모든 수업이 다 마음에 드는데요. 어, 최고의 강사진들이 모인 학원인 만큼 선생님들마다 프라이드가 넘치셔서 선생님들께서 지시한 대로만 잘 따라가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굳건해지고, 어, 그리고 학생들 눈높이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주시다 보니까 학창시절에 배웠던, 아, 학창시절에 이렇게 봤던 모든 수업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일단 시설은 말할 것도, 말할 것도 없이 모든 자, 다른 재수학원들보다 훨씬 좋고 개인 지정 독서실이 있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최대한 편안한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더 각별히 신경, 신경을 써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좀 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고 좋은 학습 분위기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면 유신학원으로 오십시오. 후회하지 않습니다. 너무 좋아서 딱히 바라는 점이 없습니다.